모아모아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구라고 불리고 싶은 최은숙, 오늘도 변함없이 인사드립니다. 제가 모아모아톡을 진행한 지가 꽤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길거리에서도 마켓에서도 교회에서도 알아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야 뭐 일주일에 한두 번, 뭐 많으면 재방송까지 대여섯 번 이렇게 TV에 비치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출연하시는 분들 역시 한 달에 한 번 나오는데 굉장히 많이 알아본다 하시고요. 또 심지어 모아모아톡에 나오는 광고를 보고 너 이사했다며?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앞으로도 지금까지처럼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저만큼, 아니 저보다 훨씬 더 유명하신 오늘 선우미숙 선생님 모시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우미숙 선생님 좀 올드타이머시죠? 이 동네에서는.
그렇죠. 한 30년 넘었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한 3, 40년 이 아틀란타 지역, 둘루스 지역에 사신 분들을 올드 타이머다 이렇게 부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변화한 거를 굉장히 많이 보고 사셨어요. 이 한인타운의 변화를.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뭐 둘루스 지역이 한인타운이 되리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못했죠. 그때는 시골이었으니까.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지금 오시는 분들은 모르시는데 옛날에 저는 96년도에 왔거든요.
네. 네.
여기 아틀란타에. 그때 한인타운은 전부 저 도라빌 쪽이었잖아요.
96년이면 그렇죠.
올림픽 있던 해.
조금씩 뭐 지미 카터 쪽으로 그리고 이제 조금씩 그 둘루스에 그때까지도 아직 둘루스에 관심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아직 없었어요.
네.
지미 카터가 마지막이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때까지는.
네.
그 후에 이제 둘루스 쪽에 관심이 생기면서 미장원, 뭐 한인 마켓들이 가기 시작했죠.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30년이 사실 긴 세월인데 지내고 보면 그렇게 길게 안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요. 믿어지지 않죠. <laughs> 네.
<laughs> 그 세월 속에서 변한 게 이제 이 보험 제도예요, 사실.
많이 변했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변했고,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얘기할 때 그 오바마 대통령 때 만들어진 보험법, 일명 오바마케어라고 하는 이 보험법이 또 트럼프 대통령이 <laughs> 되면서 많이 개정이 돼서 많은 분들을 헷갈리게 <laughs> 만들고 있어요, 지금.
네. 오바마케어. 네.
그래서 오늘 좀 그걸 정리를 해주신다고요.
네. 네. 뭐, 간단히 얘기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보였던 게 오바마 케어를 안 들면 벌금을 낸다며. 이제 이 대목에서 <laughs> 네, 예.
그렇죠. 맞아요.
일단 2019년도에 보험에 한해서는 보험을 안 드셔도 벌금이라는 제도가 없게끔 네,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근데 벌금이 첫 해에는 뭐 자기 월급, 1년 월급의 1% or greater 뭐 이렇게 나오다가 나중에는 굉장히 늘어났어요.
네. 네. 점점 점점 늘어났죠. 네. 그래서 이제 2018년에 보험이 없으셨던 분은 그 adjusted gross income의 2.5%나 아니면 1인당 695불, 그 중에서 큰 것으로.
네. 아.
네. 네. 그렇게 해서 벌금을 내시게 되죠.
그러면 내가 이제 만약에 많이 벌어서 숫자 계산하기 쉽게 10만 불을 벌었다.
네.
그러면 어쨌든 2점, 아니 2,500불?
그렇죠.
2,500불이 벌금이에요.
네. 네.
근데 지금 아까 1인당 얼마라 그러셨죠?
655불.
655불. 그럼 당연히 2,500불을 내는 거네요.
그러니까 2,500불이 되는 거죠. 그런데 혼자가 아니라 부부다.
아.
이러면 이제 정신 없어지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insurance가 너무 비싸니까 차라리 벌금을 내겠다.
네. 그렇죠. 그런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10만 불 벌면 그렇지만 20만 불을 번다.
네.
그러면 근데 지금 벌금이 없어진다는 얘기는 결국은 그런 분들은 다 그냥 insurance 안 들겠다고 하실 가능성이 많네요.
그렇지만 이제 사실은 insurance를 드는 목적이 뭐 벌금을 피하기 위해서만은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거야.
<laughs> 그렇죠.
네.
Insurance는 still insurance로의 목적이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정리가 어떻게 되냐면 그동안에 보조를 많이 받으셨던 분들 있죠.
네네.
그죠? 그러니까 그 이제 poverty level이라 그러는데 최저 생계비의 100%에서 400%. 그러니까 1인당으로 계산하면은 혼자일 경우에 한 12,500불 정도예요. 그러니까 12,000 정도 잡고 12,000보다 더 버는 사람, 12,000에서 48,000불까지 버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다 이제 그 tax credit 형식으로 해가지고 보조금이라고 받았단 말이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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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그 바닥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보조금이 크기 때문에 진짜 보험료로는 뭐 한 달에 20불도 안 내고 30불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내셨던 분들은 안 들 이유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오바마 케어가 계속 존재하고 그 보조금도 계속 존재하고 그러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지를 하시면은 작년과 재작년과 거의 비슷한 그런 플랜을 오히려 더 조금 저렴하게도 들 수가 있어요.
어, 어.
왜냐하면 이제 올해의 보험료가 오바마 케어에 나오는 보험료가 전체적으로 조금 인하됐어요.
얼마나 인하됐어요?
뭐 한 1.6%에서 뭐 state에 다 다르지만 어떤 데는 한 26%까지도 네.
<gasps> 조지아는 26%?
아, 아닐 거로 저는 장담합니다.
아,
<laughs> 네.
장담하신대요.
네.
아니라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 될 부류가 income이 그럼 나는 보조를 받지는 못하게끔 income이 너무 많아서 보조는 한 번도 받아본 적도 없고 내 보험료는 완전히 정말 살인적으로 비싸다.
네. 진짜 맞아요.
네, 그런 이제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분들은 두 부류로 싹 나눠야 돼요. 어떻게 나누냐?
어.
나는 뭐 보험 어플리케이션을 넣었을 때 심사를 받더라도 나는 건강하다. 먹는 약도 없고 뭐 그리고 약을 드시더라도 뭐 고혈압 약에 대해서 뭐 하나 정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음. 음.
그렇고 이제 나머지 부류는 아니다. 나는 병원에서 수술도 받아봤고 뭐 이것저것 또 이제 왜 나이 들면 훈장 있잖아요.
음.
여러 가지.
네. 지난번에 말씀하신 갱년기 이후의 훈장.
네. <laughs> 네.
<laughs>
이제 예, 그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네.
그러면 두 부류를 딱 나눠요.
어.
그래서 일단 이쪽 부류, 네. 이것저것 많이 지금 커런트 컨디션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꼼짝없이 비싸더라도 오바마 케어를 드셔야 돼요.
어.
왜냐하면 거기는 뭐 지금 뭐 당신이 뭐 이러이러한 symptom을 가지고 있습니까? 뭐 이런 애플리케이션에서 그런 거 묻는 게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원래 가지고 있는 그 pre-existing condition에 대해서
다 용서한다는 거예요.
용서예요, 여러분, 이게.
<laughs> 네.
아, 진짜 치사하다.
<laughs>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하여간 이제 그냥 다 들 수가 있으니까 그것까지도 다 혜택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비싸도 꼼짝없이 거기를 들으셔야 돼요.
네. 음. 어.
그런데 이제 다행히도 나는 큰 컨디션이 없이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너무 안심이 되는.
예. 네. 그런 분들은 어떤 거를 이용하시면 되냐면 short-term insurance라는 거를 이용하시면 돼요.
아, 네.
이게 원래 short-term insurance가 직장에서 다른 직장으로 옮겨가는 분들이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하면 새 직장에 가면 보통 뭐 6개월이 지나야지 베네핏을 드려요. 이제 이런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short-term insurance는 보통 그러니까 단기간을 우리가 커버받기 위해서 하는 건데 가격면으로 봐서 하여간 반 미만으로 떨어지니까요.
음. 오바마 케어를 드는 것보다 반 미만으로 떨어지는데, 하지만 short-term insurance는 그러면 내 건강 현재 상태를 다 체크해서 심사를 받아서 그러면 너는 못 들어 이럴 수 있다는 얘기네요.
심사를 받아야 돼요. 그럴 수 있죠. 네.
오.
그럴 수 있으니까 자신이 없으신 분은 일단 미리 신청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그러니까 open enrollment 되기 전에, 왜냐면 오바마 케어는 딱 그 기간만에 들어야 되잖아요.
오. 음. 네, 네.
그죠? 그러니까 그 기간이 되기 전에 먼저 apply를 해서 미리 알아보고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래서 short-term insurance를 들어놓으면 예전에는 이제 short-term insurance가 보통 뭐 1년 기간 뭐 이랬어요. 그러다가 막 변해가지고 3개월 단위로 막 나가는 거예요.
어,
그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insurance의 그 기간이요. 3개월 기간이다. 그러면 내가 deductible이 2,500불이다 하면은 3개월에 2,500불을 생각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이거를 연장시킨다. 그러면 2,500불을 계산하는 게 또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아, 그럼 내가 병원 수술이 아닌 경우만 그 3개월이 계속되면 내 돈 맨날 내야 되겠네요.
그렇게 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다행히 지금 현재는 이제 6개월짜리가 나오는데 그 지난번에 이제 트럼프 정부에서 이거를 1년으로 연장한다는 그런 것까지 나왔거든요.
네. 음, 어,
그래서 short-term insurance 잘 이용하면은 1년 동안 보험을 이제 그렇게 대치를 하실 수가 있고 또 하나 방법은요.
아, 어,
개인 비즈니스를 갖고 계신 분들은 group insurance를 잘 사용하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저희 한국 분들이 많이 해당되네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예전에 group insurance를 들으시면은 그게 전체에 꼭 들어야 하는 employee의 수가 있었어요.
아, 네.
그게 보통 75%는 무조건 다 가입을 해야 된다 그랬는데 그것이 좀 완화돼서 50%로 됐어요.
네, 네. 그럼 직원이 두 명이면 한 명만 들어도 된다는 건가요?
한 명은 그룹으로 성립이 안 되고 이제 두 명 이상이 돼야 되는데 네, 예.
<laughs> 그룹은 두 명 이상이랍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이분 부부간에 그냥 조그만 비즈니스를 운영하시잖아요. 그러면 뭐 100%잖아요.
아, 어.
부부가 다 들면. 그럼 그룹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 그룹으로 들어가는 것과 오바마 케어를 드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느냐 하면은 group insurance를 일단 가면은 회사를 choose할 수 있는 옵션이 많아져요.
아, 그러니까는 내가 여러 insurance 회사 중에서 나한테 맞는 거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그렇죠. 네. 네. 지금 오바마 케어는 아직 뭐 문을 안 열었으니까 저희가 <laughs> 예, 뭐 100%는 몰라도 제 생각에 올해도 Ambetter 예, 그 회사 하나밖에는 예, 아니면 카이저, 네, 카이저하고 Ambetter 그 차이일 것 같거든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다 튀어나갔잖아요, 다. 어,
근데 그룹으로 들어가면 뭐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것도 들어올 것이고 뭐 블루크로스 같은 것도 들어올 것이고 좀 초이스가 좀 많아지죠.
음, 네네네. 어,
그리고 플랜의 초이스도 많아지고요.
그렇죠.
지금 Ambetter는 딱 HMO 하나뿐인데 플랜이 뭐 PPO도 있을 것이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 좀 옵션이 많아지죠.
음, 네네. 그러니까 플랜을 뭐 platinum, gold, silver 이렇게도 부르잖아요.
네.
뭐 그런.
그건 이제 오바마 케어 제도고 이제 그룹으로 가면은 뭐 2,500불 deductible, 뭐 1,000불 deductible 뭐 이런 식으로 회사마다
네, 그렇죠. 근데 상당히 사실 복잡한 면들이 있어요.
있죠.
그거를 다 일일이 비교하기가 그냥 일반인들은 쉽지 않은 경우들이 많은데 그걸 다 해주시지 않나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laughs> 네, 존재 이유입니다.
존재의 이유.
네. <laughs> 네.
네, 네,
예, 저희는 뭐 1년 동안 이제 open enrollment 동안은 이제 뭐 진짜 애플리케이션 도와드리고 뭐 하지만 나머지 기간은 늘 거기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네.
새로운 플랜이 나온다 그러면 또 뭐 세미나 쫓아가가지고 거기서 받아다가 뭐 공부하고 그러니까 머리가 이렇게
네. 네. <laughs>
<laughs> 네.
머리가 이렇게 어떻게 됐는지는 여러분들이 실물을 보고 판단하세요.
네.
<laughs> 자, 오바마 케어가 언제 오픈되죠? 그러면 이제 올해는 11월 1일.
11월 1일입니다. 네.
내년 플랜을 11월 1일 오픈하는데 10월 15일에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야 되는 오픈된 게 있습니다. 메디케어. 자, 메디케어에 대한 소식은 잠시 쉬고 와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모아톡, 모모톡, 여러분이 사랑하시는 모아모아톡. 오늘은 선우미숙 선생님과 함께해서 오바마케어와 메디케어, 뭐 온갖 종류의 메디칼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고 있는데요. Insurance입니다, 여러분. 오바마케어라고 부르는 게 insurance예요. 메디케어라고 부르는 것도 insurance입니다. 그리고 또 메디케이드도 있거든요. 전부 한국으로 치면 의료보험에 해당되는 그런 단어들이고요. 여러 가지 시스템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중에 내가 들 수 있는 의료보험. 그러니까 사실 보험이라는 게 지금의 컨디션 때문에 드는 게 아니라 향후 발생할지도 모르는 그 미래에 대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네.
저도 그렇게 해봤고요. 그렇지만 사람 일은 10초 앞을 모르는 거니까 사실 있는 게 훨씬 좋죠, <laughs> 여러분. 그래서 그중에 여러분들한테 맞는 거, 그리고 전략할 수 있는 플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메디케어는 이제 이 미국 정부에서 10월 15일부터 매해, 그죠?
네.
매해 10월 15일부터 언제까지죠?
12월 7일까지가 일단 annual, 예, 연중 등록 기간이고요.
12월 7일까지. 네. 네, 그 등록 기간이라는 게 사실 renew를 얘기하는데 새로운 걸 찾기도 하고, 그쵸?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회사 플랜이 나한테 맞지 않으니까 다른 보험 플랜을 찾기도 하는, 네.
바꾸기도 하고, 바꾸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어쩌다가 보니까 내가 Part C 같은 거를 안 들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도 기다렸다가 10월 15일부터 네, 등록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네. 전 몇 번 들었어요. A, B, C, D. 근데 <laughs> 몇 번 들었는데, 그리고 왜냐면 제 일이 아니다 보니까
<laughs> 제 101? <laughs> 네. 네.
좀 세월이 지나면 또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려서 또 들어도 새로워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 ABC는 일단 뭔가요?
네. <laughs> 그럼 메디케어 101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일단 메디케어는 65살이 되신 분들한테 해당이 되고 혹은 뭐 또 disability를 신청하셔가지고 뭐 그 disability 연금을 받기 시작한 2년이 지난 분들, 이제 이런 분들도 해당이 됩니다만은 일단 65살이 되면서 미국에서 살면서 10년 이상 Social Security tax를, Medicare tax죠.
네.
꼬박꼬박 내신 분들이 Part A라는 예, 그 보험을 받게 됩니다.
네. 네.
예, 그거는 이제 정부에서 수고했습니다 하고 그냥 공짜로 드려요.
아, 공짜는 내가 여지껏 낸 거죠.
Part A. 일단 받을 때는. <laughs> 네.
<laughs> 여러분 낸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Part B, A하고 B가 나오는데 A는 그냥 이제 free로 나오는 거고 B는 거기에 대해서 정부에서 주지만 보험료를 charge를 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지금 139불인가 뭐 이게 네, 예, 예.
최소한의 보험료를. 네.
그래서 A하고 B의 그 기능은 뭐냐면 A는 보통 보면은 병원에 입원할 때 일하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병이 났을 때라고.
큰 병이 났을 때에 이제 A를 쓰게 되고 B는 뭐 doctor visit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외래 진료를 받는다든지 그럴 때 B를 사용하게 되는데 어떤 때는 이제 B를 돈을 내니까 난 이거 들기 싫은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나중에 들려 그러면 벌금을 와장창 내게 돼요.
아, 그래요?
그렇죠?
들고 싶을 때 드는 게 아니군요.
아니죠. <laughs> 네, 예, 처음부터. 네.
네.
그런데 이 A하고 B가 커버하는 그 범위가 80%예요.
아, 전체 insurance에.
전체, 예, 전체 비용의 병원비의 80%, 뭐 외래 진료비의 80%, 전체 medical 비용의 80% 정도를 이제 커버를 하니까 나머지 20%가 이렇게 비었잖아요.
네. 네, 네.
20%가.
네, 네.
그거를 메꿔주는 게 Part C예요. 그렇게 하고 Part D는 약.
네. 네. 그건 drug이니까 조금 쉽네요.
예. 네, D는 네.
D는. C는 요렇게 생각하니까 bridge. 아유, 좀 낫네요. <laughs> 아니, 자꾸 잊어버려요.
상상력이 좋으십니다. 네. 네.
<laughs>
하여간 그런데 이제 그 C가 사실 이렇게 Part C, Part C 한 지가 사실은 얼마 안 됐어요. 그 전에는 그 Part C의 역할을 하는 게 Medicare Supplement라는 게 있었어요.
그것도 들어봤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Medicare Supplement하고 Part C의 역할은 비슷하지만 같지 않아요. 예, 커버하는 영역은 같지만 진짜 function하는 거는 같지 않아요.
그거 우리가 꼭 알아야 되나요?
뭐 하여간 이제 일단은 지나가고요. <laughs> 네. 예. 그래서 Part C가 우리가 부르는 Medicare Advantage라는 플랜인데 요즘에는 이 Part C가 나오면서 D까지 다 포함해서 나와요.
<laughs> 네. 네.
거의.
아.
그리고 Part D도 또 따로 사실 수도 있어요.
네, 네.
어떤 분들은 나 Part C 안 살래. 그냥 난 약만 할래. 이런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언제 어디서 일어나냐면 좀 이렇게 rural 지방에 좀 시골 같은 데는 이렇게 프리미엄이 제로인 플랜이 없어요. Part C가 지금 여기 아틀란타 주변 분들은 Part C가 보험료를 charge한다는 거를 상상을 못 하시잖아요.
네.
다 보험료 없죠? 보험료 없죠? Zero premium. 근데 그쪽으로 가면 이번 Cobb County 정도만 가도 보험료가 있어요.
사는 동네에 따라서 차이가 있나요?
다르죠. 네네, 네.
헐.
<laughs> 네.
<laughs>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보험료도 내야 되니까 나 Part C 안 살래.
어, 네.
그렇게 되면은 또 Part D를 살려 그러면 돈을 내요. <laughs> 그러니까 답은 전문가를 찾아가십시오.
아. 그러네요. 자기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게 가장 지금 중요한 얘기인데요.
네, 네. 그렇죠. 네.
이번에 많은 분들이 이 얘기 하세요. 소셜 넘버 안 쓴다.
안 쓰죠.
네.
네. 바뀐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올해는 일단은 메디케어 카드를 다 새로 받으셨을 거예요. 종전에 메디케어 카드에는 보통 보면은 내 소셜 넘버에다가 뭐 A, 그리고 뭐 배우자는 B 이런 식으로 써 있었거든요.
네네.
T나.
어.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개인 정보가 너무 많이 유출되고 그런 폐단이 있어서 메디케어 카드를 전체적으로 다 바꿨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걸 받으셨는데 만약에 올해부터 어떤 다른 회사로 플랜을 바꾸신다 그러면은 그걸 버리시면 안 되고 <laughs> 버리시면 안 되고요.
아. 어.
예, 그 새로운 카드를 꼭 사용하셔야 돼요. 앞으로는 이제 그 카드를 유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어. 어. 그러니까 좀 놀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계속 예상해서 저희가 계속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이거 내 거 아닌가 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지금 새로 받으시는 카드에는 소셜 넘버가 아닌 전혀 다른 조합의 번호가, 네, 그래서 이거 내 거 아니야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네. 완전히 다른 넘버예요. 네.
그 이제 소셜 넘버가 주민등록번호 같으니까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제 새로운 제도가 나온 거고요.
네.
TV를 안 보시는 분들도 옆에 사람한테 좀 <laughs> 이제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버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지금. 버리지 마라. 아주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 지금 그 아까 왜 그 C?
네. 네.
Part C가 이제 D까지 커버하고 여러 가지 베네핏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제 주위에 메디케어도 있으신데 메디케이드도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메디케어는 사실 이제 그렇잖아요.
네.
우리가 일을 할 나이에는 30살, 40살 이럴 때는 나의 재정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앞으로. 네, 네.
네, 앞으로 나는 무조건 나는 잘 될 거야 라는 <laughs> 생각만 하고 그렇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Social Security 뭐 tax 다 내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65살이 됐으니까 짠짜잔 하고 이제 메디케어 카드가 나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것저것 다 이렇게 정산을 해보니 아, 이 소셜 시큐리티 나오는 것도
얼마 안 되고.
두 분이 합쳐서 뭐 한 달에 1,300불도 안 되고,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저렇게 자식들도 좀 도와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남은 거는 집 한 채밖에 없고, 은행에는 뭐 10,000불도 안 되고, 이제 이렇다 그러면은 메디케이드를 신청하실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아주 간단해요. 컴퓨터에 들어가셔서 이거 더더더덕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아니, 도움을 드리죠.
혼자?
<laughs> 네, 네.
선생님 사무실에 가요. <laughs> 네.
예, 그러면은 이제 메디케이드가 나오는데, 메디케이드 에어가 있고 메디케이드가 나오면 무슨 benefit이 있습니까?
네, 네.
그죠? 일단 첫째는 메디케어에서 Part B 보험료를 내잖아요.
네.
메디케이드가 있으면 그 보험료를 안 내도 되고요.
오, 그 130불이 이제 더 이상 안 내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혹시 뭐 Part B나 Part D나 이런 거를 너무 늦게 가입해갖고 벌금을 내시던 분들도 메디케이드가 있으면 안 내세요. 벌금도. 그 다음에 Part C나 D를 이분 가지고 있어도 이게 20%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거를 전체를 정말 100%, 20%의 100%를 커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가면 copay도 내야 되고 이제 이렇잖아요.
네네.
그것이 거의 없어요.
아.
그러니까 메디케어하고 메디케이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메디케어만 갖고 계시는 분에 비해서 비싼 약도 많이 드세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그럼 제 생각에는 그냥 메디케이드만 가지고 있는 거랑 뭐가 달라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잠시 제가 아, 메디케이드를 안 받는 병원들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도 그렇고 일단은 뭐 메디케어라는 게 Social Security와 같아서 뭐 나 안 할래요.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젊었을 때 일하면서 나는 메디케이드를 받을 거니까 난 이거는 안 할 거야 이럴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laughs> 네네. 아니죠. 네네, 아니죠. 내 선택은 사실 아니죠.
그러니까 네. 또 하나는 메디케이드는 상황에 따라서 내가 qualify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정말 lucky하게도 뭐 돌아가신 뭐 증조 할머니가 나한테 이만큼 유산을 남겨두고 가셨다.
갑자기, 갑자기. 네네.
그런 분들이 실제로 계세요.
아, 그럼 메디케이드가 없어지는 거네요.
그러면은 재산이 갑자기 늘었기 때문에 메디케이드에 qualify가 안 돼서 sorry, you're not qualifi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아, 그러면 이제 메디케어는 계속 유지가 되고.
네. 메디케어, 예, 메디케어를 가지고 이제 Part C 사시고 이렇게 예, regular Medicare 형식으로 돌아가셔야죠.
네. 어, 어, 저는 사실 왜 두 개를 갖고 다니지?
네.
카드도 두 개? 막 이랬는데 오늘 아주 확실하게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10월 15일부터 메디케어를 신청도 하시고 바꾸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 하시는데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얘기 좀 해주세요.
가장 주의해야 할 거는 무엇보다도 이제 뭐 방송이나 또 뭐 친구들이나 여러 소스에서 어떤 플랜이 올해는 제일 좋아. 그거에 흔들리지 마시고. 네.
어,
왜냐하면 나오는 뭐 Aetna면 Aetna, 웰케어면 웰케어, 블루크로스, 뭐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뭐 여러 컴퍼니가 있지만 무엇 하나 100% 이 컴퍼니의 플랜이 제일 좋아하는 것은 없어요.
네, 네. 어,
뭐든지 보면은 요게 좋으면 요게 좀 나쁘고 요게 좀 나쁘면 요게 좋고 이제 이렇게 컴퍼니마다 다 다르게 이렇게 해놨는데 올해는 전체적으로 모든 플랜이 다 조금 더 좀 나아지게 나왔어요.
어,
낮게 나와서 치과 같은 것도 뭐 750불 커버하는데 어떤 데는 뭐 임플란트도 커버되고 뭐 아무 데나 가도 되고 뭐 이렇게도 나오고 했으니까 일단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나한테 내가 무슨 무슨 플랜이 필요한가, 내가 무슨 베네핏이 가장 중요한가, 약을 싸게 하는 게 중요한가, 아니면 나는 그런 거 별로 없고 정말 치과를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그런 거가 필요한가, 아니면 나는 보청기가 필요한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어이구. 네, 네, 네. 어, 음, 어, 어, 네, 네.
거기에 맞춰서 플랜을 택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지금 하신 말씀이 부화내동.
네.
휩쓸리지 말고 주위 사람이 어떻게 했더라 라는데 휩쓸리지 말고 본인의 상황, 본인이 만약에 치과가 더 필요한지 약을 커버하는 게 더 필요한지를 장단점을 비교해서 자기한테 맞는 보험회사를 선택하는 게 사실 메디케어 이 기간 10월 15일부터 12월 7일까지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어요.
네.
오늘도 역시 너무나 많은 도움 주셨어요.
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또, 네.
올해 바뀐 건데요. 내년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도 그 Part C 플랜을 plan A에서 plan B, 하여간 이것에서 저것으로 바꿀 수 있는 기간이 새로 생겼어요.
네. 네. 어.
네, 그러니까 그 기간을 이용하실 수도 있어요.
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으라는 거네요.
네, 네, 네.
여러분, 제가 사실 이제 모아모아톡에 대한 얘기를 밖에 나가면 많이 듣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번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설명해 주신 거 너무 좋다. 지난번에 나오셨을 때 또 long-term care 설명해 주신 거 너무 좋다.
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면서 늘 좋은 정보, 바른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오늘도 나와주신 선우미숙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좋은 저녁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